안녕하세요, 깨주부입니다. 오늘은 애호박으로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주로 많이 볶아서들 반찬을 하는데요. 볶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. 애호박을 깨끗이 씻었고요. 꼭지와 끝부분을 잘라주세요. 반으로 잘라서 오 밀리미터 두께로 어슷하게 썰어 주겠습니다. 썰어서 준비한 호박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살짝 버무려 줄게요. 절이는 게 아니라 소금에 살짝 버무렸다 쓸 거예요. 소금에 살짝 버무려 놓은 호박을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물을 빼줄게요. 물기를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물기를 거둔 호박을 팬에 구워주세요. 윗면이 익으면 뒤집어서 윗면도 익혀주세요. 호박을 다 구웠어요. 호박이 식어야 양념을 할 수 있으니 식을 동안 여기에 들어갈 양념들을 준비할게요. 청양고추 반 개를 썰어줄게요. 홍고추 반 개도 썰어줄게요. 파는 뿌리 쪽으로 반 개를 준비했습니다. 뿌리 쪽에서 아주 흰 부분은 빼고 약간 파란 쪽으로 준비했어요. 잘게 썰어주세요. 식힌 호박에 썰어 놓은 파와 청양고추, 홍고추를 넣고요. 국간장 한 큰술을 넣어줄게요. 무침 요리에는 진간장보다는 국간장이 더 맛있어요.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고요. 참기름 대략 한 큰술을 넣어줄게요. 여기에 깨소금도 약 한 큰술을 넣고요. 마늘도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그리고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됩니다.
볶지 않고 구워서 양념에 조물조물 묻혀서 만든 담백하면서도 달콤한 애호박 무침이 완성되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